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네, 선생님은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강의 계획서, 강의 계획서는 지난번에 이야기를 했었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럼 앞으로 어, 우리 수업은 어, 순서 어떻게 하는지 음, 간단하게 다시 알려드릴게요. 뭐, 이 수업의 목적에 대해서 선생님이 그 라이프 웨벡스를 통해서 라이프 강의를 통해서 다 안내해 드렸고요. 네, 그래서 라이프를 참여를 하지 못하는 친구를 그 라이프 강의를 다시 보면 돼요. 그리고 평가 방법도 알려줬죠. 기말고사 육십 퍼센트, 과제물 십 퍼센트, 발표는 십 퍼센트, 그리고 출석은 이십 퍼센트를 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경희 한국어 말하기 사권은 공부를 하기로 했죠. 네. 어, 그리고 경희 한국어 말하기 사권은 뿐만 아니라 아마 그 이 책은 이 교재는 다 공부를 하고 나서 어, 네, 다 하고 나서 음, 경희 한국어 말하기 오는 그 여기에서 중요한 내용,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 뭐 요, 반표하기, 반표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반표하는 방법, 어, 그리고 견해 말하기, 그죠? 예, 자기의 생각, 자기의 주장, 어, 주장, 주장, 주장하는, 주, 자기 주장은 말하는 방법, 그리고 반대 의견 말하기, 상대방이 좀 반박하고 싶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내 의견과 다른 경우에는 어떻게 반대 의견을 말해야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론은 한 수, 수도 있지만 못한 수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 우리 화상 강의를 해야 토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좀 상황을 봐서. 그러면 일단 경희 한국어 말하기 사하고 경희 한국어 말하기 오 의 교재를 활용해서 수업을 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부터 제일 주부터 제십오 주까지 선생님이 이 파일을 정리를 했고요. 한번 볼까요? 제일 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난번에 음, 화상 강의를 한 번은 했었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제일 과 여가 생활, 네, 경희 한국어 말하기 사입니다. 경희 한국어 말하기 사의 어, 제일 과 여가 생활의 공부를 그 동영상에 올렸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에 보면 선생님이 여기 올렸죠. 화상 강의를 했고, 그리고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은 여기에서 내용은 바로 어, 제일 과 여가 생활에 관련된 겁니다. 그리고 제이 주는 우리 제이 과 불실 선생님도 강의를 다 올렸어요. 여러분이 어, 교수학습 개발원에 들어가면 어, 세 개의 동영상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는 어, 제삼, 어, 그 다음에 삼 주는 제삼과 경제생활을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저는 화상 강의를 한 번을 할 거예요. 구월 십팔 일 금요일이에요. 우리 지난번에 정했죠. 금요일 한 시, 그래서 한 시부터 한 시 오십 분까지 화상 강의를 할 거예요. 음, 이거 보면 선생님도 화상 강의 시간은 다 예약은 해, 하고 있었어요. 했었어요. 그래서 화상 강의는 어, 오십 분은 하고 어, 구월 십팔 일 예, 금요일이에요. 오후 한 시 오십 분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우리 그 선생님이 올린 어, 제일 과하고 제이 과 여가 생활하고 불실에 대해서 우리 같이 화상 강의를 하면서 연습을 한 예정이에요. 음, 네, 그래서 어, 화상 강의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 제일 과하고 제이 과 여기서 어, 네, 제일 과 여기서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 그리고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이 다시 삼은 이 세 개를 모두 다 미리 예습을 하고 이 화상 강의를 참석을 하면 더 어, 수월하게는 진행할 수 있어요. 어, 왜냐하면 선생님이 강의를 거기 동, 동영상 안에서 어떤 내용이 우리가 이야기를 한 건지 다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제 예, 여러분 교재가 있으면 교재에서 보면 이런 뭐 지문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다시 보여드릴까요? 예를 들어서 어, 음, 예를 들어 불신 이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은 뭐 혹시 중요한 물건이나 가방, 지갑, 휴대폰, 목도리, 장갑, 모자, 노트북 같은 거는 분실을 해본 적이 있나요? 그러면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분실을 했습니까? 분실한 것은 언제 알았습니까? 왜 분실을 했습니까? 분실한 물건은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분실한 물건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런 내용을 선생님이 화상 강의한다는 여러분에게 다시 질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다섯 가지의 이, 이, 가, 이 질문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면 좋죠. 음, 네, 그리고 뭐 말하기 잘하는 친구는 미리 준비하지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나는 자, 말하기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다. 음, 네, 그러면 미리 준비를 하는 게 좋죠. 그리고 음, 네, 그래서 상황은 상황은 선생님도 알려주고 여러분이 상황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세요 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이런 대화 있잖아요. 모범 대화 밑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모범 대화에 따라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음, 화상 강의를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올린 동영상은 꼭 미리 예습하세요.
네, 이어서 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삼 주는 그리고 삼 주에서도 선생님이 경제생활의 동영상 두 개도 올릴 거예요. 그리고 제사 주에서 제사과 습관에 관련 동영상도 두 개가 올린 거고, 그래서 우리 또 여기에서 구월, 아, 십팔 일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이거 잘못되어 있네. 어, 구월 이십오 일, 네, 구월 이십오 일에도 한번 화상 강의를 한 거예요. 이때는 삼 과하고 사 과에 대해서 연습은 해요. 네, 화상 강의 시간은 선생님이 다 예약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구월 십팔 일, 구월 이십오 일, 네, 그래서 여러분 그 교수학습 개발에서 확인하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 과 제오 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동영상에 올릴 거예요. 제육 과도 동영상에 두 개가 올린 거고, 그때는 우리 오 과하고 육 과에 연습하기 위해서 또 화상 강의를 한 번은 한 거고요. 시월 십구 일, 음, 네, 여기서, 네, 그래서 여기서 제육 과에 보면 시월 구 일에 또 한 번은 한 거예요. 그리고 밑에는 제칠 과, 칠 과는 그냥, 예, 또 영상에 올리고, 팔 과는 건강, 팔 주는 건강, 그리고 그때는 칠 과하고 팔 과를 연습하기 위해서 한번, 어, 네, 화상 강의를 한 거예요. 어, 구 과, 십 과는, 예, 제 구 주하고 십 주는 선생님 그냥 동영상을 올린 계획이고, 근데 대신에, 어, 십일 주짜리는 우리 다 화상 강의를 예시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래 그 화요일날하고 금요일 수업이 있잖아요. 그래서 화요일날 십일월 십일 그때는 한 시부터 두 시 십오 분, 그때 칠십 분은 해야 돼요. 네, 이때는 오십 분이 아니라 이거 칠십오 분은 해야 되거든요. 음, 칠십오 분, 네, 그때는 칠십오 분은 해야 해서, 그래서 이때는 화상 강의 한 데는 우리는 국어 연습하고 십과는 연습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십이 주, 십삼 주, 십사 주는 아마 경일 한국어 말하기 오, 어, 교재를 활용해서 동영상을 올린 거예요. 그때는 십이 주, 십삼 주, 십사 주는 아마, 어, 화상 강의를 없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은 말하기 더 많이 연습을 하고 싶으면 또, 어, 한 번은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황에 봐서 약간 좀 변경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변경이 없으면 이대로 진행은 할 거예요. 네. 그러면 강의계획서는 선생님이 또, 어, 여기에서 자료실, 여러분 자료실에 들어가면 어, 자료실에서 강의 계획서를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거 보면 강의 목록을 보면요. 어, 화상 강의하는 그 시간은 선생님이 다 예약되어 있어요. 이거 보면 구월 십팔 일, 구월 이십오 일, 시월 구 일, 시월 이십삼 일, 음, 그리고 십일월 십 일, 십일월 십삼 일 이렇게 화상 강의 시간하고 다 예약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고 꼭 참석은 해주세요. 그리고 지난번에 아마 화상 강의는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는 친구 있더라고요. 근데 그 화상 강의는 할 수 있었던 친구가 있거든요. 이거 그 지난번에 우리 누구누구 같이 참석했죠. 음, 토론은 한국어 토론 화법을 하는 친구는 어, Nguyễn Thị Hương 아니면 Lưu Thị Thắm, Mai Anh 아니면 윤기 학생한테 여러분, 나는 화상 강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요. 위펙스는 설치 방법이 몰라요. 그러면 어, 뭐 Nguyễn Thị Hương, Lưu Thị Thắm이나 Mai Anh 음, 아니면 윤기 학생은 어, 친구에게 좀 도와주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착각하지 마시고 우리 수업은 어, 잘 진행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질문이 있는 친구는 언제든지 카톡방, 카톡방에 올리면 선생님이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